안녕하세요. 치과의사 sungmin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수술 환자분은 앞니 때문에 오신 30대 초반의 여성분이신데 앞니가 이렇게 부러져서 오셨어요. 예전에 치료를 받은 치아입니다. 예전에 치료를 신경치료 받고 씌운 치아인데 보통 크게 사고를 당하거나 그런 게 아니면 앞니 예전에 치료받은 치아가 잘 부러져서 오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러져서 오셨는데 이런 경우에는 뿌리까지 상해 있기 때문에 남아있는 뿌리를 뽑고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런 점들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앞니가 이렇게 부러져 있는 경우에는 환자분들이 항상 먼저 걱정을 하시는 게 앞니가 부러진 채로 사회생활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수술을 하고 나서 치유되는 그 기간 동안 앞니가 비어있는 채로 있어야 되느냐라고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 앞니 같은 경우는 상황만 괜찮으면 임플란트를 심으면서 바로 이런 식으로 임시치아를 올려버리면 큰 걱정 없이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환자분 같은 경우도 남아있는 뿌리를 제거를 하고 임플란트를 심고 뼈이식을 하면서 바로 당일에 이렇게 임시치아를 올려드렸고, 이 상태로 환자분은 2달 3달 잘 생활을 하셨습니다. 잘 생활을 하시고 나중에 임플란트랑 뼈랑 잘 붙고 난 다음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엑스레이 찍어서 확인을 하고 본을 뜬 다음에 최종 보철물이 이렇게 올라간 환자분이시고, 이렇게 임시치아를 거쳐가지고 최종 보철물이 올라갔는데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환자분은 치아가 없는 채로 생활을 하지 않기 때문에 심미적인 측면에서도 장점이 있고, 그리고 잇몸 모양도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임시치아 기간 동안 만들어지기 때문에 잇몸 모양도 이렇게 예쁘게 최종적으로 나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은 어쨌든 이렇게 볼을 떠가지고 최종 보철물이 잘 올라가셔가지고 지금은 잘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네.